새벽 아빠 왔다.
아빠, 이런 거 좀 보내지 마.
와, 안 좋나?
응, 안 좋아. 밥이나 먹어.
니 그 요즘 뭐 그 엠제트인가 뭐 그거 아니지?
엠제트?
예.
아, 엠지? 아, 무슨 엠제트야, 엠지지. 뭐, 나 정도까지는 엠지는 아니지.
마 다행이네. 예. 니 요즘 어디서 알바하노?
나 알바하는 데서 알바지.
그니까 무슨 가게?
알바하는 가게.
그 일하고 시급을 얼마 받는데?
일한 만큼 받겠지?
그 일하고 사장이 얼마 주냐고.
그건 사장이 알겠지.
그 가게 어딨노?
그 온누리 약국 앞에.
온누리 약국은 어디 있는데?
우리 가게 앞에.
답답하네.
답답해? 물 마셔. 어때? 괜찮아?
그리고 니 대학 입학은 할 끼가?
시험 붙으면 하겠지.
아니 붙을 수 있냐고.
열심히 하면 붙겠지.
아, 니 언제 대학 가고 언제 취직하고 언제 결혼할 낀데?
뭐 결혼할 때 결혼하겠지.
그러니까 언제 결혼을 하냐고.
혼인신고하고 결혼하겠지.
혼인신고는 언제 하는데?
결혼할 때 하겠지.
그 결혼은 언제 하노?
아까 말했잖아, 결혼할 때 한다고.
답답하다 정말. 이거 뭐 말이 안 통한다. 답답하다.
아니, 답답하면 물 먹으라고, 물.
어.
어, 어, 나 알바 늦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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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바한다.
그뭐 요상열이 꾸리한 그 속바진가 빤슨가 그 입고 댕기지 마라.
아, 뭐래.
원구, 니 어디 갔다 왔어?
네, 어디 갔다 왔어요.
아!